혼자 있냐고요? 아니요. 옆에 누가 있긴 있습니다. 귀여운 친구 있어요. 짜입소랑 혼빵이요? 혼빵 요새 하나? 아, 혼빵 좋죠. 저는 혼빵 좋아해요. 혼빵 진짜 재미없다고요? 아닙니다. 재밌습니다. 짜입소가 최고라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더보이즈 노래도 들어요.
오, 멋진 일.
혼빵 복습해요. 감사합니다.
멋진 일.
짤소보기.
짤소는 너무 재밌는 방송입니다.
아니죠. 네, 아니죠.
<laughs>
네.
최근에 증인 봤습니다. 재밌어요. 증인 봤어요?
봤어요.
네, 봤습니다. 오늘 옆에 누구냐고요?
제 목소리를 맞춰보세요.
옆에 목소리를 맞춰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더 크게.
안녕하세요.
네, 맞춰주시죠. 바로 맞추시네요. 빵훈아! <laughs> 바로 맞추셨어. 네, 지금 빵훈이는 옆에서 뭐 하고 있죠?
그냥 앉아 있습니다.
네, 앉아 있어요. 번역 좀요. 영훈이가 아우, 고마워요.
시청자 한 명
시청자 추가됐어요. 영훈 한번 와 올래? 그거 패딩으로 그냥 여기 앉아주세요. 네, 저희 약간 저 97 송도. 저희들 셀카 누가 더 잘 찍냐?
다시는 셀카 갔다가 말 안 나왔으면 좋겠다, 영훈아.
키미타키가.
아니요, 현재가 더 잘 찍어요. 이제 저는 이제 왜냐면은 저도 콘서트 때 말했다시피 더비분들이 좋아해주면 그걸로 됐죠.
네, 저도 저가 더 잘 찍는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말하면 좀 자존심이 상하는데.
왜냐면 영훈이는 막 이렇게 찍잖아요.
아, 근데 최근에 요즘 셀카 찍은 거 보면은 잘 찍지 않았어요? 솔직히 네컷 같이 올렸는데.
뭐? 어떤 거?
예, 위더보이 올렸거든요.
그래? 한번 볼까?
<coughs> 잘 찍었어. 아이돌 라디오 끝나고 올린 것도 있고.
아, 근데 짤소가 인기가 많다니까 멤버들한테도.
봐봐.
아, 짤수예요?
어.
나 짤수 출연했었잖아.
언제?
예전에 후드 집어.
아, 그래?
아, 이거 트레이닝복 입고.
이 짤소 인기 제일 많은 거 아세요, 여러분?
홈방이 제일 많죠. 아니 무슨 그런 말을.
아니, 멤버들한테.
아, 멤버들한테.
멤버들한테 짤소가 인기.
여러분, 저도 곧
이거?
봐봐요.
돌아옵니다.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뭡니까?
아, 솔직히 잘 찍었지.
이게 뭐예요? 이게 뭡니까?
다 먹어.
물고기야?
뭐라고요?
<laughs> 장난이야.
뭐라고요?
장난이고.
본인 셀카 좀 봅시다 그럼 어디 한번.
아니 저
근데 이건 잘 찍은 게 아니라 잘 찍힌 거예요.
얼굴 잘생겨서 잘 찍힌 거지 잘 찍은 거 아니에요?
형 얼굴 때문에.
근데 저는 뭐 중요하지 않아요.
물고기 귀엽대. 죄송합니다, 영훈이에요.
현재예요.
야, 복근이야?
당연하지. 소리 들으면 몰라? 빨래판 소리 안 나?
초콜릿 깨지는 소리 나네.
너와 나 많고 많은 사람 중 안 들었어?
봐봐, 나 혼자 하면 진짜 진짜 빨리 만든다니까.
이게 뭐야?
무기까지 만들었는데 무기 못 끼겠더라.
근데 못생겼다.
뭐?
<laughs> 원래 막 그런 거 있잖아. 스티커 붙이고 막 그런 거 하잖아.
이거 거야?
어, 먹어. 현재 작품.
혼빵 vs 짤수 하는데 혼빵이 더 재밌어요. 물고기야?
뭐라고요?
<laughs> 장난이야.
뭐라고요?